오늘 어디 갑니까?
오늘은 창녕 대산리 119-1로 갑니다. 날씨 좋다.
아, 우리. <laughs>
이거 재서 침대, 아니 지은이 침대.
아니, 호두 침대지.
<laughs> 맞아.
오늘 여행인 임산부가 한 분 계셔서.
호두애미.
애미라니.
왜?
호두 어머니.
호두맘.
호두맘.
호두애비.
호두애비.
호두맘은 엄마는 맘이라 하는데 아빠는 뭐예요? 호두파파?
호두빠.
호두빠. 딴 애들은 근데 멀리서 오니까 한참 걸리겠다.
맞네. 호두빠 전화 왔다.
호두빠 전화 왔네요.
한번 못 됩니다. 와, 날씨 미쳤다.
여기도 이쁘다.
아. 옆으로 더 붙여야 될 것 같아.
어디 업체 맡겼어?
맡겼지.
언제 보자.
그리고
<laughs> 또 돌아가.
아, 따라야. 아, 따라야.
미워서 네가 선택한 사람.
아, 길다. 너가 굴러가면 자리 없지?
될걸?
들어라.
이게 끝이가?
네, 그게 끝.
우리 술만 들고 왔잖아.
아, 술 더 있는 줄 알았지.
여기 문 닫고.
개미 개안나 규아 다리보다 개미 다리 보이지. 개미 다리 요새
밸런스가 안 맞는데?
야, 내 살 빠졌지?
<laughs> 아니, 허벅지 살만 빠졌는데?
갑시다.
오늘 게임 준비했나?
어?
게임.
준비 안 했는데.
아, 안 해도 되지. 안 해도 내기라도 하면 되지.
아, 그럼 그래, 그래, 내기하고.
아, 그래.
찬조할 거.
아니, 뭐 게임 할 거면 준비할게 지금.
꿀 받은 거.
일단 찬조할 거 들고 있어.
어.
일단 찬조.
올해 게임은 동해가 찬조하는 걸로.
야, 이따 줘야지. 반납.
왜 이따 줘?
다 모였을 때 박수 받아줘야지.
그래.
야, 그 삭제. 이거 잠시 취소.
오케이, 편집.
잠깐만, 김 좀 받아.
아, 티가 안 나네?
결혼 그 한다고 뭐 사왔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냥 넣어놓자.
그래, 자연스럽게.
그래, 자연스럽게 넣으면 된다. 뭐 굳이 얘기할 필요 있나?
올라가서.
사장님 집이 아닌 것 같아.
너희 일로 왔지?
우리 일로 왔지.
야, 동해 일로 왔나?
동해 일로 왔다.
와, 나.
진짜 개고생했어.
어디 어머니.
야, 나 가면서 이게 맞나 싶더라.
진짜. 그러니까 안 그래도 재서도 그 얘기 하더라. 아니, 동해도 그 얘기 하더라. 아! 남자 손 따라가는 거겠지.
김영민 주니어.
없나? 그래, 없을 수도 있지.
있었어. 진짜 우리 있었어.
근데 이 집은 확고한 그거였단 말이야.
어, 이거 진짜
어.
그러니까 충격이었다니까.
나도 충격이었다.
저도 너무 놀랐어요. 언니랑 저랑 얘기하는
맞지, 맞지. 나도 내가 이럴 줄 몰랐다. 나 아직도 실감 안 나가지고 야, 내가 이런 몸으로 살 줄 누가 알았겠냐고.
너네 사람이야,
야, 나도 그래가지고 우린 전혀 그거 없고.
해먹 뭐였다고?
빨간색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근데 이게 완숙 토마토 파란 색깔 있잖아.
방토? 어.
그거 하나 나오면 아들이고 빨간색 방울토마토 여러 개 막 이렇게 있는 게 딸.
오. 딸? 오.
그래서 나 깜짝 놀랐다.
물고기 같은 것도 동물도 막 여러 마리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러니까 뭐 호랑이여서 남자 이게 아니고 그냥 개수인.
아, 한 마리가 나오는 아들이야? 어.
거기서 나오는 마리수 개수 한 개가 덩그러니 이렇게 해서 거친 남자.
오.
그래서 여러 개 이렇게 나오면은 여자 이런 식이더라.
근데 호두는 아빠가 제사라가 많이 피곤하겠다.
왜?
왜?
제사 옛날 딸라면 오후 6시 이후 외출 금지.
맞다.
그 중학교 안 보낸다 샀는데
야, 니는 홈스쿨링 한다며.
어?
니 홈스쿨링 한다 했다며.
아, 남자랑 둘이 붙어 있는 거 보면 남자랑 둘이 붙어 있는 거 보면 바로 머리 삭발시키고 저 버려.
못
아, 너무 하면은
눈이 안 무섭나, 눈? 눈이 너무 무섭다.
혹시 그거 있어요?
뭐? 다?
새 같은 거 무서워하는 뭐지?
언니 막 이런 데 올라가.
야야 지은아.
아, 염소 있다, 염소. 염소는 좀 무섭다, 염소.
아니 왜 땅바닥 밟고 다니니까?
염소가 있는데?
오빠 양말 벗었어?
아, 벗었어. 오.
와, 진짜 크다.
와, 제가 대장다리다.
다리 봐.
아, 나 슬리퍼라 불안한데.
슬리퍼도 불안하고 크록스도 불안하고.
바닥, 바닥, 바닥.
원래 이렇게 없었는데.
그러니까 사람 이렇게 없었는데. 와. 좋지? 맞지?
아니 심지어 깊이도 괜찮네.
어.
동현이는 뭐 못 가니까.
헤이.
오빠 이거 찍어줘.
어?
이거 한번 찍어줘.
응.
우리 유튜브 출연.
모자이크 안 해준대요, 언니.
뭔데 이거 한국 최대.
무에타이 뭐 로우킥 두 방 차놓고 또 무에타이인 척. 무에타이 한 달.
둘이 표정이 왜 이렇게 없어? <laughs> 아, 둘이 남매 같아.
어, 싫어!
어. 그니까.
아, 재밌다. 너무 재밌다.
그냥 안 좋아요?
응, 너무 재밌어요.
언니, 계속 오빠 이거 지금. 맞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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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더 더 더 더 더.
신우 오빠 아들 낳아야겠다. 아들.
더 더 더 더 더. 더 해라 더 해라. 어이구 어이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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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애가 너무 못한다.
아, 이걸 내리고. 이거 양쪽 잡고 이래 쓸까 이거?
어? 아, 좋지. 그래, 뭐.
한 잔 바꿔 한 잔, 한 명만 바꿔.
간단하게 하자. 그래. 지금 안 먹으면 못 먹는다.
저 은근히 그거네. 신경 쓰이네.
신경 쓰면 안 된다.
죄송합니다.
어.
셔츠 하면 더 된다.
사실 니나 니 집들이를 포함 가지 뭐.
그러니까.
뭐 어차피 나도 이사고 야도 이사하니까.
응.
포항이 너무 싸 너무 따가면 되지.
너 집 하자.
<laughs> 아니 굳이 너희 집 새 집이다. 새 집이야. 우리 집이 막 우리 10년 된 집이잖아.
너 집은 새 집이잖아.
너희 새집 가봐야지 뭐 언제 새 집을 가보노.
야야야, 새집 치고 때문에 못 산다.
내일 막 대피하고 우상개하고 번하고 조사가가 키 갚보자. <laughs> 공부 씨발 우리 집 와가 속을 못다 이거. 미친놈이다 그거. 소주. 니는 뭐 한 돈 시키지 임마. 캐나다가 뭐고 임마.
야, 똑같다 들어가면 엄마.
괜찮아?
비싸더라, 근데 한돈이.
다르다니까.
한돈 비싸더라.
어?
비싸. 우리 그래도 다 쓰면 안 되고 조금 조금씩 모아가 또 뭐 더 좋은 데 가야지.
여기 얼마야? 40?
30.
좋은 데 갈까면 추가금 더 내면 되잖아.
아, 이거 30이다.
괜찮지?
아니 진짜 잘했다.
그래. 인원 추가 없이 그냥 아저씨.
야,
사람 10명입니다. 30만, 30만 주이소 차라리.
여름엔 여 오는 게 낫네. 지금 딴 데 갔으면 50씩 한다 이거.
매년 고정해라.
당연하지.
어, 진짜 고정하자 이거.
그래. 괜찮다니까.
거리도 다 1시간 1시간 반 아이가?
응.
그래갖고.
야, 근데 마음가짐이 좀 달라.
뭐가?
솔직히 모르겠지.
마가짐 그냥 지은이 조심시키고 있지. 그거 말고 뭐 내 인생에 뭐 이런 거 똑같다.
씨발, 내 가족을 위해.
나와봐야 그땅 절대 롤 5시간 바로 교하라.
아, 맞다, 맞다, 맞다.
니나 막 롤 5시간 한 번도 안 쉬고 밥도 안 먹고 똑같다. 나와야 이제 뭐 알지 뭐.
근데 저 상황에서 씨발 회사 잘 다니고 있고 뭐 하는데 뭐 더 열심히 하겠노?
그래. 더 뭐 할 게 있나?
아무렇지.
뭐 대리운전이라든지.
아, 전 그건 절대 없다.
그거는 진짜
진짜 아니 재서가 뭐 밥도 못 먹고 진짜 막 쪼달려가 막 전기세 못 내가 집에 전기 나가고 이렇게 하면 대리운전 뛰어야지.
그런 건 아니야.
지금 연금 안 하잖아.
어?
뭐 하고 있나?
하잖아, 일하잖아.
주인이 만삭 전까지 한다.
그래.
댄데
11월까지 일한다.
근데 요즘에는 웬만하면 다 한다.
요즘에는 원래 다 한다. 회사원도.
어.
회사원도 다 한다.
야, 호두가 우리 국민연금 내주네.
응? 뭐요?
호두가 우리 국민연금 내줘.
호두 탈세라 해야지.
씹소리 하네, 씨. <laughs> 태어나도 안 하는데, 씨, 우리 국민연금 내라 카노.
호두야 고맙다.
호두야 잘 먹게.
호두 덕분에 <laughs> 우리 나이 80 먹고 PC방 간다.
호두 덕분에 우리가
야, 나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호두가 좀 잘 해줬으면 좋겠어.
가 롤 해야겠다.
좀 잘 해가 아빠 엄마 바라시 좀 하고. 아, 자식 바라면 안 되구나. 좀 잘 커가.
파라씨.
우리 씨발 나중에 힘없고 하면 아니요, 아니.
딸내미 아이가? 아, 딸내미 아이가?
딸내미.
딸내미는 바라시. 아, 그래. 딸내미 요즘 바라시 잘한다.
딸내미.
딸내미는 씨 남의 자식한테 다 가는데.
아니다. 딸내미가 너무 귀여워.
근데 요즘 병원 데리고 오는 거 병원 데리고 오는 거 보면 다 딸이다.
그래. 아들내미 필요 없다.
그러니까 막 큰 바라시 말고 있잖아. 그냥 좀 태어나면 좀 잘 되면 잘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그래. 자식 노릇을 하라 이 말이잖아.
잘 돼. 아니 자식 노릇 그런 건 아니고 잘 되면 그냥 한 번씩 찾아주고 좀 밥도 사주고.
근데 이게 딸이 존나 크다.
그냥 다
맞다. 남자는 피아노 필요 없다.
만약에 내가 호두가 나중에 결혼할 때 내가 10억 동자.
그거 안 되지.
돈 존나 많아.
안 되지. 아니 그건 안 되지가 아니고 호두 좋다 하면 되는데 좋다 갈 걸?
호두의 마음이지.
근데 좋다 안 갈 기라.
네가 부모 바라시 원한다며.
아이 그런 걸로는 말고.
억만장자.
그냥
근데 얼굴이 10억 동자.
야 이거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호두 마음이지.
아니 막 키가 네 턱주가리 밑에 있어.
아니 내가 아니 딸 파라가 씨발
장인어른 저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왔는데 얼굴 눈 여 붙어 있고 눈 여 눈이 대각선 붙어 있어.
아니 억만장자인데? <laughs> 잠깐만.
아 미안.
억만장자인데 팔 하나 없고 <laughs> 고추 2cm. 근데
고추 2cm인 거를 그 호두가 하겠지.
아니 근데 그거 돼. 심상 마르고.
생식 그
아니 근데 아니 그걸 딸이 원해야 하지. 원한다 하면 나는 그래도 괜찮지.
한데 근데 달에 월 200이야.
하면 안 되지. 딸이 원하는데.
어.
팔이 하나 없어.
그래도 한대. 어?
팔 하나 없어.
아니 아닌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마음이지.
아빠 둘이 벌면 되지.
어 둘이 마음이지.
사랑하는 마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어.
어 그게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지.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근데 팔이 하나 없어.
근데 내 딸이면은 그 병신 같은 건 안 만나기 싶다.
아니 몰라. 아니 막 눈깔이 까락 돌아가고 아빠 나 이 사람
니 나중에 이거 막 익하면 뭐 만약에 뭐
처음에
니 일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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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가정하면 이런 거.
여보라.
무서운데요.
여보라.
야 민아 여보라 카디 뭐 과자 먹다 남은 거 좀 들고.
저 글뱅이 다 알고 씨.
뭐 쫓기는 사람.
아 저것도 뭐 안에 있네. 아 하이라이트 있네.
찬스.
센스 good.
야.
응?
엉덩이 잡아야가 한 홍 집었거든.
어.
오.
지희가 저거도 먹는다.
<laughs> 뭔데 이거?
지금은 지희 이길 생각 아무도 없다.
아, 지포가
그렇지, 지금 세지.
지희가 지금 넘버원이다.
지희가 타고 놔둬야 되지.
왜?
나는 외자로 간다.
근데 외자가
서? 서? 어? 경기권에 살라고.
아 근데 우리는 도전자가 있어갖고.
서울.
서울 이쁘다.
서울. 오라.
서울.
서울 괜찮네.
소,
멋있네.
서울.
어, 서울 멋있다.
서울 괜찮지?
율, 율, 율
서.
근데 그게 또 외자가 멋있어 보이고 있어 보이지만 하여튼 그래도
나오고. 아, 그 나는 그냥 왜 잘하나.
재선은 딸이잖아.
근데 그거는 자식이 원망할 수도 있다.
이.
아, 그 나는 그냥 한글 이름, 한자 이름 안 하고 한글 이름.
요즘에는 약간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다 나는.
의미 있지.
제 이름은 순수 한글이고 오조 뭐야라고.
아니, 그러니까 그냥 부르기 편한 거 있잖아. 그냥 기억에 남을 만한.
기억에 남을 만한?
기억이 안 남는 게 좋을 수도 있지.
서.
하지 마라 임마. 니 나중에 거기다 돌아온대.
이 닥치라 그냥.
이.
기가 찬다 하면서.
그러니까
발이 작았으면 좋겠지?
지은이 발 작자.
그러니까.
요새는 그런 이름 많이 한다 이거.
이발소.
이발소 뭐 여자 이름
이
발이
맞네.
세상에
작으니까.
지은이 카더라.
제일 가는
이 호두 하자 카더라. <laughs> 나스.
이가 뭐였을까? 이.
아니 뭐 세상을 평정하라는 의미로 호두의 반대로 이두호.
이도 괜찮네.
빨래 잘했으면 좋겠다, 이거. 딸내미니까.
발렌 슈 세탁기 가야지 뭐.
그러니까. 이빨.
그래 많이 해라. 니 나중에 나도 해줄게.
이리 오너라 이런 거네.
부르기 편한 거, 봄, 봄.
그러니까 지은이는 봄이 하자 하는데 나는
부르기 편한 거, 이.
야, 우리 조카 봄.
율곡이 이래 수영 길라가 이래가.
이야.
<laughs>
이
아 이거 애 이름 잘못 지어다.
이.
아,
이.
야, 씨, 옆에서 이 이렇게 보여. 애 가겠는데.
놀림 받을까봐.
아, 이거 놀림 받으면 안 되지.
아, 놀림 받을까봐.
이자 뭐 없나?
알아서 할게.
아예 우리 도와줄게.
아, 6개월뿐 안 됐다. 더 이따 얘기할게. 저거.
아니 이철수?
아들이 마시면 이재명 하면 되는데. <laughs> 크게 되라고.
근데 좋다. 어?
아니 뭐 역으로 뭐 이순신 이런 거 하던가.
아, 걔네 순신 괜찮네.
순시 아니면은 재명이 둘 중에 한 개 하면 되는데.
아니, 아니, 뭐, 그래도 있고.
맞네.
이래 됐기냐 이래 됐기냐 뭐 이런 거잖아. 근데 둘 다 이 세계의 탑 아이가.
그치, 좋지, 좋지, 좋지.
그렇지, 탑이지, 탑이지, 탑이지.
세계관이 다른 거지.
어, 그렇지.
어, 좋지, 좋지.
순시 아니면 재명이 하면 되는데.
맞네.
나 돌림자. 이번에 물렁물렁하고 이런 뭐 삼겹살 왜 이렇게 하노?
삼겹살 타서 나오지, 씨발.
아니 안 딱딱하다 삼겹살이 물렁물렁한데?
삼겹살 왜 딱딱하노?
아니 그 좀 탄탄한 그런 느낌이 없다고. 이렇다고 삼겹살이 들면 일자로 딱 내려오는 게 아니고 니 들어봐 느낌 이상한지 들어봐.
싫어. 약간 뭐 면접 보는 거 같노?
뭐 뭔데?
<laughs> 야, 니 면접 보는 거다 지금 약간. <laughs> 빵.
그리고 물을 조금 데워요.
어, 다시 말해, 다시 말해줘, 다시 말해줘.
아 물소 아
소주를 입가에 넣어. 그리고 물을 조금 넣어.
어.
그러면 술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뭔지 알아, 뭔지 알아.
한지원이 그래 먹는다까지 보고 가지 뭐 회식 때 갖고 뭐 떡 떼갖고 아니면
얼마나 딱딱한데.
우액 우액 하면서.
복도에 넘어갔나?
아니 뭐 집에 넘어갔다 막 집가에 뭐 옷도 못 입고 막 나 뭐 백숙인 줄 알았다 뭐 가다 물 맞고 안 나오더라니까.
맞다, 안경 잃어버려가 새로 사고.
그러니까 숨이 쉴 버릇이.
춥다고 가면 샤워기 틀어놓고 물 계속 맞고 있고. 뜨거운 물. 위험하잖아.
위험한.
그거 한번 넘어간다 이거. 근데 계속 내가 나온다 해도 안 나오대. 그러니까 쓱 아 빨리 나오라니까. 갑자기 자꾸 춥대. 알았으니까 빨리 닦고 나오라고.
여름에도 춥다.
내가 백숙인 줄 알았다고?
백숙 맨키로 있나? 야, 난 뭐 실현당한 줄 알았다. 뭐 물 이래가 막 앉아가 막 욕조에서 이래가
아, 자고 있는 거야.
아니 그냥 앉아 있는 거라.
아, 자고 아니 있나?
술 깰 때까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 뭐 거의 뭐.
의식했죠?
의식은 있어.
그게 있는 기가?
그냥 추우니까 있다고 이렇게 끼고 있는 거지.
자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반코마 상태다.
어떡하다.
먹겠나?
죄송합니다. 아 근데 기적이.
야, 재산 딱 맞다.
야 진짜 귀엽다.
내 이건 없게.
5만 원 줄게.
저 고기 다 뛰어오고 싶다. 근데 난 저거 보니까 참 좀 뭔가 안 온다. 지은이 안에 있어도.
울어라.
너무 귀여워.
울진 않지.
울진 않아?
왜 우는데 이거? 이거 왜 우는 거야?
진짜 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걸 입을 애가 있다는 게 나는 좀.
근데 이거 신생아보다 조금 크게 샀어요.
야, 근데 깨끗하게 봐라. 다음에 인화하고 그거 올려줘야지.
돌리셔야 한다.
우리 다 같이 그걸 쓰자.
민아 이거 얼마 샀노? 당근할게.
어, 이거 배터리 없어.
뭐 해야지.
이거 저거 좀 땡기고.
씨발 멜론 잘 처먹는다.
계속 외롭게 먹나 이거.
하고 네가 들고 들어오면 되겠네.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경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오늘 왜 좋아해?
감사합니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
귀엽다.
소원 되나요? 소원 빌게요.
자, 소원 부시고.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계란 한 판에 이제.
축하합니다.
이거 빼줄까?
어떻게 잘라지?
너무 진짜 꺼냈어요.
저기 한번 봐줘.
서원 씨가 여기 있네요.
야 벌금 또 벌금.
진짜 야.
오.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내가 꼭 직접 한 거야. 드라이브.
맞지?
그래서 향수도 뿌렸어. 이것도 다 간에
이것도요? 와, 대박.
오랜 기다렸어.
내가 다 했다.
뭐라고?
내가 다 했다. 내가 자가 한 거 같지만 내가 다 한 거다.
모바일 청첩장 보냈습니다.
알았다, 알았다. 생생 이빠이 내쁘네.
야, 너 사진 찍어라 보자.
이놈의 이 서방의 친구 배천호 씨 간다니까.
아! 배천호 씨.
배천호 씨 너 잘한단 말이야.
일단 기다려봐봐라. 나도 아직 학당 못 들었다.
재성, 니 그 가사한테 요즘 노래 안 불렀잖아.
당연히 모르지 미쳤나? 너 까먹고
근데 씨발 원래 내 축가였잖아. 왜 쫄로 갔는데?
신고해라 이거.
노래를 내보고 정해달래.
그럼 정해줘.
정줘.
정해줘.
뭐든 다 자신 있다
축가 리스트를 엄청 많아.
아 근데 뭐라고?
골든 당하는 거야 이거?
고놈이 고놈이 거듭 만나라.
야 아저씨가 모른다.
아니 들었는데 뭔 노래인지 몰라. 차에서 몇 번 들었거든.
그게 뭔데?
아재요 아재요.
고놈이 고놈이 거듭 모르나?
골든 바지 모르나?
고놈이 고놈이 거듭 모르나?
소다파.
근데 요즘 노래 안 부른다.
그래. 까비 아쉽다.
들었는데 모른다.
니는 아직 티아라 듣는데
한 틀어줄까?
근데 요즘
오늘도 들었는데 모른다.
오늘 들었어 골든을?
이거 뭔데?
니 말리부
니 뭔데?
말리부 타는 거 오늘 들었다.
난 몰라. 나는
이 노래 골든.
야, 일단 영어잖아.
아 한국어
이게 누구 노랜데?
아니 그 넷플릭스 만화에 나온 노래.
아니 한국 노래 아이가? 아 이거 안다 이거.
들었다.
내가 차에서 따라 부르고 간다.
가사 뭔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원정 때는 3명만 갑니다. 3. 따다라라라.
이등 증정식.
허리 아프다가 잤네.
주문 먼저 하고 기다림 불러준대.
아.
어? 둘이 키 똑같다.
응. 둘이 키 똑같고.
수미가 조금 더.
규 오빠랑 아라씨는 아라씨가 더 크고.
아니야, 실제 키는 알아 크지.
내가 뭘 하노?
실제 키는 네가 더 크지.
그래.
아, 나도 한 5cm 더 크고 싶다.
5cm 더 크면 니도 거인 축에 속하는 거야 이거? 183이면 거인이지.
맞아.
내가 78인가 고압디.
니 77.9 아이가?
78 안 되지. 77.9 안 되지.
인스타그램 77.9 아이가?
뭐라 썼지?
이제 키 줄었다.
졸라. 봉구 와이프는 임신하고 나서 다리도 못 갔대.
왜?
하늘이 다리 꼬잖아.
어.
다리 꼬지 마. <laughs> 몸에 안 좋다고.
아 진짜?
하늘 하늘 다리 꼬지 마. 안 좋아 다리 꼬지 마. 그 집들이 한다고 다 있는데 막.
어.
다리 꼬지 마. 그럼 짜증 존나 날 거네. 둘이 있을 때 모르겠는데 집들이 하는데 다 있는데.
여자한테 씨다 굉장히 심해. 여자한테 굉장히 심해.
갑시다.
재밌게 놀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고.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다음에 경미집에서 봅시다. 아, 맞네.
이노 결혼식 언제고?
니 언제인데 왜 결혼하나?
어. 나 언제인지 모르겠다.
보고.
상황 보고 가든가 할게. 아마 내 그날 출장인 것 같긴 한데.
난 진짜 금문대 연차 쓸 거다.
문 좀 열어주면 돼?
어.
그냥 열어주고 말해라.